다나야, 뭐해? 엄마 해줄까? 아, 거기다가 공을 넣고 싶었어? 어우, 잘하네. <laughs> 다 다리 왜 이렇게 시꺼매? 라이언 안아줘. 라이언 안아줘. <laughs> 갑자기 춤을 춰. 가자 가자 춤 춰볼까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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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럼 라이언 뽀뽀 쪽 해줘. 아이고. <laughs>
아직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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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공 엄청 큰 공 있다. 공 어디다 붙일 거야? 어디다 붙일까?
아, 잘하네. 이렇게 잘해? 와. <laughs> 잘했어.
여기 앉아. 올라가.
아. 야, 모시러 가야 돼? 쪼개줘.
응? 주고. 이쁘게 자라라 해줘야지. 가자.
빠빠.
아빠. 조심해, 다나야. 세게 누르면 안 돼. 안녕. Good 모닝. 아니, 아빠 어디 갔어?
안녕.
회사.
아짜.
아빠 어디 갔어?
안녕.
운동 갔어? 맨날 아빠 운동 가? 아빠 회사 갔잖아.
아짜.
아, 회사. <laughs> 이뻐, 우리 딸. <laughs>
아까.
응, 다나.
근데 그게 일할 때
왔어. 왔어, 왔어. 자, 왔어요. <laughs> 딸랑딸랑.
언니 빨리 먹어. 괜찮아? 언니.
맛있다. 고소해.
뭐야?
아우. 네, 원래 처음에 주는 건데, 그치? 이거 맛있어.
어우, 따뜻하다, 언니. <laughs> 온돌 같아. 한 10명 나온 것 같은데?
음악이지?
썩어 누구야?
개 같아. 개.
아, 나 벌써 긁혔어. 진짜. 따가워.
<laughs> 벌써 긁혔어. 아빠를 쳐다봐. 막 이래. 주성. 아니야. 막 이래.
그러니까 내가 언니한테 주신 거야. 그러니까는 그 사람은 아니고 내가 아는 사람인데.
이모?
뭐야 이건?
전복 내장.
뭐 어때?
맛있지?
맛있대?
나는 한 줌 거 먹어야지. 하나. 두 개 먹어. 그나마 줄게. 나오진 않아.
어디 앉을까? 네, 두두도 되고, 두두도 되고.
응?
다음 주에 마킹하고 와야겠다. 이렇게 주는, 아, 이제 위험한가 보다.
이게 뭐였지 하나는? 샌드위치? 와, 신기하다. <laughs>
<laughs> 되게, 그치? 크다.
응?
이거?
큐. 커피 너무 먹고 싶었어.
그러니까.
맥주.
여기서 맥주 한 잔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더라.
아, 진짜? 짠.
짠!
<laughs> 응.
나 언제지? 나 그, 맛있겠다.
맛있겠다, 맛있겠다.
뿌려주세요. 티슈 다.
맞아. 무서워. 그 물고기 있어. 올챙이 같아. 그치? 올챙이네.
올챙이네.
그럼 얘네들 개구리 되는 거야?